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음. 요즘 따라 더 잘생겨 보이죠? 음, 일단 자, 지금 뭐 할 거냐면, 아, 잠이 안 와가지고 좀 자다 일어났는데 새벽에 밤을 샜어요. 아, 씨, 그래가지고 이번 주 금요일날에, 아, 토요일날에 못 가가지고 아는 동창 만나려 해가지고 동창 만나서 오늘 저, 저희 집에서 간단하게 맛있는 거 먹고 바로 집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일단 제가 이번 구정 때 영덕을 가게 됐습니다. 아, <laughs> 팬분들은 많이 아쉬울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세요. 저 갈 때도 영상 찍고 올 때도 영상 찍을 거니까 음, 저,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의지하셔서 뭐 물어보시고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다가 어떠어떠한 점이 부족하오니 더욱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이제 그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아, 죄송합니다. 더 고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딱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 그리고 제가 지금 업무 현황을 보고 있지만 음, 좀 아시다시피 어 뭐야, 여기 보면 클러치백이 있죠, 여러분들. 예? 아, 마크 안 보이지? 지금 딱 보이세요? 여기? 뭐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베라왕 써있어요. 베라, 베라왕, 베라왕. 옛날 브랜드의 클러치백입니다. 전, 저는 이거를 항상 들고 다녀요. 저는 항상 지, 지니고 다니기 때문에 아, 아무튼 오늘은 업무 현황을 보고 있습니다. 아, 아무튼 내일 가서 어, 병원 갔다가 치료 잘 받고 기타학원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못 찍더라도 제가 구정 전, 구정 후까지 찍을 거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기대해주세요. 구정 때 더욱 맛있는 영상, 더욱 재밌는 영상 찍을 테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악플 달지 마세요. 저 지금 한 일곱 번째 말하는 것 같아요. 되도록이면 악플, 이상한 말, 나쁜 댓글 쓰지 마세요. 선 넘는 행동 하지 말자. 우리 같은 팬끼리, 난 유, 유튜버니까 부탁할게요. <laughs> 에? 부탁 좀 합시다. 에? 하자고. 음, 아무튼 여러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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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오늘 아침에 영상을 간단히 찍고 병원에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좋은 댓글만 써주세요. 음, 아시겠죠? 음, 안녕.